나는 경건하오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밤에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를 하기 위해서 나왔죠. 근데 기도할 때, 여러분 보통 우리가 기도할 때 다 무언가 자기 안에 있는 거를 어필합니다. 하나님께. 그러니까 그 어필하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우리가 이제 기도가 사실은 기도가 하나님 자체를 하나님 한 분을 그냥 묵상하는 거가 기도긴 해요. 원래 기도라는 게. 그래서 사실은 내 생각 같은 거를, 물론 이제 기도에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부정적인 기도가 긍정적인 기도가 있어요. 뭐냐면 네거티브한 기도는 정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에만 듣는, 우리가 묵상이나 조용한 기도할 때 보통 그렇게 기도하죠. 근데 이제 긍정적으로 하는 기도는 내가 적극적으로 막 아뢰는 기도예요. 개신교인은 이 부정적인 기도에는 잘 익숙하지가 않아요. 많이 안 해보셨거든요, 옛날에. 그러니까 옛날에는 주로 다 기도 모이면은 쭉 하고, 옛날에는 힘들 때니까 쭉 하고 아들 잘 되게 딸 잘 되게 뭐 이런 기도 많이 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긍정적인 기도에 많이 익숙해요. 그리고 부정기도, 부정적인, 그러니까 부정이라는 게 여기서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수동적인 기도라고 표현하죠. 제가 수동적인 기도를 하면 사실은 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자요. 자꾸 제가 이렇게 좀 자꾸 주무셔요. 왜냐하면 이게 듣는 훈련이 잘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기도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자꾸 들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사실 이게 잘 안 들리잖아요. 그러면 더 집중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보통 이제 피곤하죠. 밤에 기도하니까. 그러니까 자꾸 졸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긍정적인 기도의 훈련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그래서 이런 수동적인 기도는 좀 안 해야 되겠다. 훈련을 저는 좀 많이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긍정적인 기도 훈련, 최소한 우리가 방언을 좀 할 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정도의 훈련이 되어 있으면 긍정적인 기도는 스스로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방언을 좀 하시면 좋고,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방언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혼자 기도하는데 어렵지 않죠. 기도하다가 막히면 방언으로 돌려서 기도해도 되고, 여러 가지 스스로 기도할 수 있는 일들이 방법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게 기도하면 좋아요. 여기서 제가 오늘 말하는 건 약간 이런 긍정적, 적극적인 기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렇게 간구나 그런 걸 주로 할 때 뭐를 하냐면 어필을 합니다. 어필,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가진 걸로, 내가 혹시 잘하는 걸로 하나님 앞에 어필을 하게 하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무의식 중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혹시 내가 가지고 있거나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자신 있는 거를 하나님 앞에 보통 내놓으면서 기도를 하죠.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돈이 많으면 어떻게 해요?
내가 현재 돈이 많거나 앞으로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사람들은 뭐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나에게 은혜를 주시면 하나님 앞에 교회를 하나 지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죠. 이게 꼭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내가 주님께 헌신하고 싶은데 자기가 현재 가진 게 그거밖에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돈이 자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밖에 안 떠오르는 거예요. 앞으로도 내가 돈이 있으면 그렇게 헌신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꼭 나쁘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다만 그거를 조건으로 자기가 더 큰 욕망을 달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 나에게 10배를 주시면 내가 11조를 바치고, 하나님 나에게 100배를 주시면 내가 교회 건물 하나 해드리고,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100만 불을 벌었는데 110만 불짜리 교회를 지어주겠다고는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헌신하는 분들이 기도하는 분이 있어요? 별로 없죠. <laughs> 별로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한 500만 불 정도 벌게 해주시면 내가 100만 불짜리 교회 정도 내가 지어드리겠습니다. 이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그게 꼭 틀렸다는 표현은 아니에요. 어쨌든 이 사람만, 왜냐하면 누군가는 500만 불을 벌고도 하나님 앞에 전혀 그런 생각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예 하나님이 주셨는지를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꼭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아직 영적인 성숙이 좀 덜 돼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는 어쨌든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마음은 나쁘진 않으나, 그러나 마치 하나님과 뭐 하는 것 같아요? 거래하는 것 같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하고 거래하는 것 같죠. 이게 꼭 틀린 기도는 아니에요. 어쨌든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인식도 하고 있고 하나님을 만나고 있으니까 꼭 틀린 기도는 아닌데, 우리가 누가 봐도 아, 이게 좋은 기도는 아닌 것 같다 느낌은 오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자기가 이렇게 자신 있는 걸로 기도한단 말이죠. 내가 뭔가 자신 있는 것. 찬양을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기도할 때 자기가 잘하는 걸로 하나님 내가 매일 찬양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통 기도한다. 찬양을 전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 내가 매일 찬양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해요. 그런 기도나 서원 간구를 잘 안 하죠. 그렇죠? 잘 안 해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는 항상 자기가 잘하는 걸로 하게 돼 있습니다. 자기가 섬김이나 봉사를 잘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가 교회 일주일에 한 번씩 섬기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청소하겠습니다. 자기가 잘하는 것, 잘 할 수 있는 것, 이런 걸로 대부분 기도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뭘 잘하고 또 뭘 가지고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자신 있게 내놓을 수 있는 게 뭔가요?
그렇게 주님께 드리면 그게 헌신이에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드리는 게 헌신이에요. 문제는 내가 잘할 수 있는데도 안 드리는 게 문제죠. 이거는 영적인 게으름이고 또 하기 싫은 거기 때문에 영적인 이제 퇴보가 되는 거죠. 문제가 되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잘할 수 있는 걸 드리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가 언제 쓰였는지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다윗이 사울에게 추적을 당하고 있을 때 쓴 시로 봅니다. 자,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추적당할 때니까 나이가 대략 몇 살이에요? 이때 나이가 몇 살이에요? 20대를 보내고 있을 때죠. 20대. 젊을 때예요. 10년 넘게, 뭐 대략 13년 정도, 10년 넘게 추적을 당했어요. 그리고 10년 넘게 30대까지, 그러니까 20살 때부터 30살 때까지 거의 쫓김을 당한단 말이죠. 제일 인생의 황금기 시기를 쫓김받으며 살아요. 공포의 때입니다. 죽음의 때입니다. 고통의 때입니다. 사울이 뭐예요? 왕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장인 어른인데, 자기의 장인 어른이 자기를 죽이려고 왕인데 나라의 모든 군대를 동원해서 막 다윗을 쫓아요. 그러니까 사울이 어느 정도 심하게 다윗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었냐면, 나중에 막 블레셋 군대 하도 그러니까 군대를 빼니까 블레셋이 야, 기회가 너무 좋다. 군대가 지금 다 다윗 죽이러 갔다, 야 지금 성 안에 군대가 없어 쳐! 뭐 이래가지고 블레셋이 오니까 놀래서 막 야 도망가, 다시 back back back, 돌아가 돌아가 이렇게 해갖고 몇 번 간단 말이죠. 그렇게 할 정도로 다윗 하나를 죽이기 위해서 나라의 전 군대가 막 쫓아다닐 때예요. 편안할 때가 절대 아니죠. 그러니까 성에 살 때, 왕으로 살 때가 아니라 자기가 앞으로 왕이 될지 안 될지도 다윗은 모르죠. 지금은 다윗이 자기가 왕이 나중에 되지만 현재 이때 도망자 신세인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될지 안 될지 모르죠. 모릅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항상 옆에 있을 때예요. 여러분, 신자들에게도 그럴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을 보면 와, 되게 다윗은 잘났다. 시편의 이 절반을 쓰고 얼마나 대단하면 와, 다윗이 하프를 연주하면 귀신이 쫓겨나고, 와, 다윗은 골리앗과 싸워가지고 막 한 방에 넘어뜨리고 얘는 어려서부터 낫네, 대단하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같이 살라고 하면 우리는 아마 이미 다 포기했을 수 있어요.
제일 좋은 인생의 10년을 쫓기면서 사는데 왕이 자기를 죽이러 다니면서 사는 거예요. 매일매일. 오늘 잠을 자면 나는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있을까? 자다가 잡혀 죽진 않을까? 뭐 이런 고민하면서 살아야 돼요. 10년 동안. 정신병이 오겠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다윗이 쓴 시가 그러니까 얼마나 절절하겠냐고요. 이때 다윗의 쓴 시는 자기의 신앙 고백을 다 쏟아놓은 시죠. 죽겠습니다, 하나님. 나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런 고백들이 다윗의 시에는 수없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받는 자가 시편을 읽으면 좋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장 절망과 두려움에서 쓴 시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때 다윗이 힘들었습니다. 다윗이 도망다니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뭘까요? 여러분, 다윗이 도망다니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요, 배고픈 겁니다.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에 뭐라고 되면 첫 구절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데 보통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무리 우리가 배고파도 이렇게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윗이 뭐라고 기도했어요? 여호와여 나는 뭐하고? 가난하고. 딱 첫 마디가 그겁니다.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하나님 먹을 거 없어 죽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다윗이 말한 기도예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했던 첫 마디가 하나님 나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오늘날 우리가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어도 그런 기도합니까? 보통은 하나님 부르고 뭐 했다가 하나님 요즘에 좀 힘든데요, 뭐 이렇게 배고픈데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렇게 기도하지 대놓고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이렇게 잘 안 한단 말이죠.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겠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지금 드릴 수 있는 물질이 없죠. 다윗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용사들이. 이 용사들이 먹고 살 거 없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뭐를 바치면서 예배를 드려요? 뭘 바치면서 예배를 드려요? 짐승을 바치면서. 제사를 드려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것도 없고 하나님 앞에 뭐 바칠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당장 먹고 살 것, 죽을 것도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윗은 무슨 자신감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까요? 무엇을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먹을 게 없어요. 돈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게 없어요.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 뭘 드릴 수 있겠다고 자신 있게 내가 하나님 이거는 내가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다윗은 이때 자신의 경건을 주님 앞에 내어놨어요. 오늘 본문이 아주 재밌습니다. 1절이 뭐라고 됐냐면 아까 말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2절 시작을 어떻게 해요? 그런데 나는 뭐 해야 돼요? 경건하오니. 하나님 나는 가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는 경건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난 돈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나는 뭐가 있다고요? 나는 경건합니다. 자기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감 있게 내어놓는 게 경건이란 얘기예요. 경건. 자신이 주께 드릴 건 없습니다. 뭐 가축도 없고 뭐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다윗이 자기가 드릴 자신이 있었던 건 경건이었어요. 그렇게 힘든 때라도 자신의 경건만큼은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것, 자신의 마음속으로 지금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있는 것, 이 믿음의 경건만큼은 다윗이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대요. 배가 고플 때라도, 힘들 때라도, 죽음의 고통 가운데 도망 다닐 때라도 내 믿음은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경건은 자신합니다 이거예요. 나는 가난합니다. 그렇지만 나는 경건은 자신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다윗의 복이 어디서 시작하는지를 잘 봐야 돼요. 우리는 다윗의 복이 왕이 되는 것부터 생각을 해요. 여러분, 다윗이 그냥 왕이 된 게 아니에요. 다윗은 물론 이미 기름 부음 받은 자지만 여러분, 기름 부었다고 해서 다 왕이 되는 게 아니죠. 다윗은 그 모든 고난 가운데 자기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인 겁니다. 여러분, 예언 받죠? 제가 말했잖아요. 모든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거예요. 근데 다 구원받아요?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오 고백한 자만, 영접한 자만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네 자손을 다 약속대로 그 백성에 되게 만드셨어요. 그럼 아브라함 자손이면은 다 구원받아야지. 그런데 왜 구태여 십계명을 앞에 두고 너랑 나랑 다시 언약할 거냐고 또 언약을 하냐고요. 이해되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다윗의 왜 복을 받았는지 생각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어려서 이미 기름 부음 받아서 복 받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천만에입니다. 천만에. 다윗은 그 모든 죽음의 상황, 배고픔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잃지 않았다고요. 하나님을 놓지 않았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면 뭐부터 포기해요? 신자들이 대부분 경건부터 포기합니다. 경건은 다음에 먹고 살만 하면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앞에 복을 받냐 안 받냐를 결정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배고프면 어떻게 해요? 내 당장 내가 먹고 살 게 없으면 어떻게 해요? 우선 교회를 안 나가죠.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우선 먹고 살 게 그 시간이라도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힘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시간이 없고, 내가 힘들면 내가 정말 찬양할 시간도 없고 예배할 시간도 없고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지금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무슨 기도야. 내 상황이 지금 죽을 것 같은데 무슨 찬송이야. 다윗은 정반대였다는 거예요. 다윗은 죽을 것 같은 상황, 배고픈 상황에도 뭐는 놓지 않았다고요? 경건은 놓지 않았다. 여러분, 이게 복받는 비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먹고 사는 게 먼저고 경건이 다음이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신앙이 항상 뒤로 물려나요. 다윗은 정반대였다는 거예요. 거꾸로. 나는 가난합니다. 그런데 나는 뭐가 있어요? 경건이 있습니다. 하나님, 절대 나의 경건은 내가 놓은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기도, 다윗의 찬양은 이 경건의 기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제일 가난한 사람이 목동이라고요. 쉽게 말하면 뉴욕에서 제일 힘드신 분들이 뭐예요, 주로? 예를 들어서 다른 잡도 있지만 웨이트리스나 서빙한다고 치시죠. 뭐 그런 일을 한다고 쳐요. 제일 힘든. 근데 웨이트리스나 뭐 아니면 웨이터 하시는 분이 한 명 있어요? 뉴욕에 한 명 있어요? 한 명? 많죠. 많죠. 그들 중에 누군가가 이런 시편을 절반이나 썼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단하다는 생각 안 드세요? 다윗이 원래 목동이었다고 그랬잖아요. 유대사회의 목동은 제일 가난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나아가서 그냥 제일 하층민들이 주류가 대부분 하는 게 그냥 목동이에요. 근데 그 수많은 목동들 중에서 찬송을 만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놀랍게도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다윗은 시편의 절반을 썼단 말이에요. 다른 나머지는 아삽이랄지 뭐 이렇게 좀 원래 찬양 전문가들이 이제 작곡을 합니다. 이렇게 만듭니다, 곡을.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고 절반을 다윗이 썼어요.
이게 무엇을 말씀하는지 아시겠어요? 다윗은 그 고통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놓지 않았다. 웨이트레스 하면서 웨이트하면서 그 고통의 순간에도 뭐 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잃지 않은 거예요. 그 순간에도 혼자 막 힘들고 뭐 할 때 다른 사람은 팁 생각할 때 하나님 생각하는 거예요. 찬송하면서 노래하면서 영감을 떠올리면서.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하는 거죠. 나는 뭘 놓지 않았다? 경건을 놓지 않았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놓은 적이 없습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의 영성은 그 경건의 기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기도할 수 있냐면, 내가 가난하지만 나는 경건합니다. 그러니 내가 주님만 우러러 봅니다. 내 영혼을 기쁘게 해주십시오. 이 경건한 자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자신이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그거를 믿고 있었어요. 주님께서 자신에게 응답하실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할 때 주님이 응답하신다면. 이게 얼마나 복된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아까 찬양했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나에게 응답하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시겠어요? 이런 놀라운 찬양의 역사가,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누구에게 있어요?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뭘 놓지 않아요? 경건을 놓지 않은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셨죠. 그러니까 사실은 다윗은 인생의 제일 밑바닥이었어요. 목동이었고, 왜냐하면 반역자죠. 나라의 반역자. 그렇죠. 왕이 쟤 죽여 이랬다는 얘기는 뭐예요? 반역자란 얘기죠. 전 나라가 다 죽여야 되는 사람. 뭐 이거는 죄인 중에서 제일 나쁜 악질 죄인이죠. 그러니까 한순간에 제일 인생 최악의 상황으로 꼬인 그 상황을 10년 넘게 하는 거예요. 10년 넘게. 1, 2년 하고 도망치다가 왕이 된 게 아니에요. 10년 넘게 막 하다가 하나님은 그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던 얘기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고 놀랍게도 왕조를 바꿔버렸습니다. 왕조가 뭔지 알죠? 집안, 가문. 사울 왕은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러면 아들 요나단이 왕이 되고 베냐민 지파가 대대로 왕이 돼야 돼요. 근데 다윗의 이 경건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어떻게 해요? 왕조를 바꿔버리죠. 다윗이 유다 지파니까 놀랍게도 그 뒤부터 유다 지파만 왕이 되죠. 와, 이거 이해됐어요? 물론 이제 북왕국은 나눠지지만 남유다는 유다 지파가 끝까지 왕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베냐민 지파가 왕이 됐었어야 돼요. 그런데 사울은 믿음을 제대로 못 지켰으니까, 경건을 잃어버렸으니까, 돈은 많았죠. 경건을 잃어버렸으니까 날리고, 다윗은 끝까지 경건을 지켰으니까 유다 지파 왕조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 없어도 경건을 지키는 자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었죠. 근데 나중에 다윗이 재산이 많아졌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한다고. 다윗이 돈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 나는 배고픕니다 뭐 이렇게 하지 않았죠. 하나님, 내가 이 돈 갖고 뭐 하겠습니까? 다윗이 그때 뭐라 그래요? 성전을 내가 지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왕이 됐는데 하나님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멋지게 정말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응답하셨어요? 됐다, 하지 마라. 다윗이 충격을 받았죠. 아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성전 지어드리겠다니까 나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보다 경건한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어야지 누가 짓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뭐라 그래요? 됐어, 너는 안 돼. 왜요? 다윗은 뭐니까? 다윗은 원래 용병이에요. 군인이에요. 다윗은 솔직히 너무나 전쟁터마다 다니면서 소에, 하나님 뭐라 하면 네 손에 피를 너무 많이 묻혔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원래 전쟁에 싸웠던 군인이기 때문에 사람을 너무 많이 죽였다는 거예요. 우선 이 어린 놈이 골리앗부터 <laughs> 죽이고 시작했잖아요. 그 큰 장수 골리앗 가지고 물매로 넘어뜨리고 골리앗 칼 빼들어갖고 죽이고 시작했단 말이죠, 인생을. 그러니까 다윗은 용병으로 10년 넘게 살았어요. 군부대 생활만 특수부대 가가지고 10년 넘게 산 거예요. 그러니까 손에 피가 너무 많이 묻었어요. 사람을 너무 많이 죽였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너의 믿음은 알겠지만 너는 손에 너무 피가 많이 묻었어. 안 돼 하고 딱 거절했죠. 그러니까 다윗이 막 상처를 엄청 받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네 아들이 지라 그래요. 대신에 그럼 네 아들이 지라 그래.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그때 그래도 자기가 뭐라도 하고 싶어가지고 솔로몬이 성전 짓기 위해서 준비되는 모든 금과 은을 다윗이 싹 모아놓죠. 그럼 내가 요거라도 준비해야겠다. 재료를 다 다윗이 모아놓는 거예요, 창고에. 다윗이 대단하다는 이유는 그거예요. 여러분, 성전을 솔로몬이 지은 것 같죠? 아니요. 그 재료들을 다윗이 사전에 다 모아둡니다. 울면서 내가 짓고 지어드리고 싶은데 하나님이 안 돼, 너는 하지 마. 얼마나 서운해요. 이제 내가 나는 가난할 때는 아무것도 못 드렸는데 이제 내가 좀 뭐가 여유가 있는데 하나님 내가 드리고 싶은데 너는 안 돼. 상처가 되죠, 상처. 우리도 그런 상처 좀 받기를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많이 보셔갖고 하나님 앞에 막 드리겠다고 서로 막 그래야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안 돼 할 수도 있어요. 너는 돈 버는데 너무 사기를 많이 쳐갖고 여러 사람 많이 다른 기업 많이 죽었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막 헤지펀드 같은 거 하고 이러면 그러면 뭐 상처받겠죠. 어떻게 할까요? 네 아들이 하라고 그래. 그러면 아들을 <laughs> 위해서 다 준비를 해야겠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회 하나 정도는 지어드릴 정도 됩니까? 뭐 그럼 자신 있게 지으셔도 돼요. 그러나 나중에 우리도 뭐 교회 건물 하나 정도는 지어드릴 수 있죠. 뭐 그 정도는 우리도 다 할 수 있지 않아요? 그럴 수 있겠죠, 언젠가는. 그러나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걸 드리지 않으면 나중에 물질이 있다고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아요. 다윗은 뭘 잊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경건을 잊지 않았어요. 다윗은 항상 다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다윗은 젊었을 때도 물질이 있었으면 다 드렸을 거예요. 근데 그때는 없었으니까 뭐예요? 나는 가난합니다. 나는 배고픕니다. 먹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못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건 뭐예요? 찬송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그때 찬양을 쓰고 노래를 하고 나는 경건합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거죠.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 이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찬양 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지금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른 헌신을 하겠다고요? 거짓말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도 못하고 찬송도 못하는데 아유 나중에 목사님 내가 권사가 돼갖고 열심히 할 거예요? 천만입니다. 거짓말이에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뭘 드리지도 못하는데 나중에, 아니 지금 내가 당장 가진 돈 중에서 100불도 하나님 앞에 헌금을 못하는데 내가 나중에 하나님 10만 불 드릴 겁니다, 100만 불 드릴 겁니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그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건 무엇인지를 돌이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쩌면 고난의 다윗처럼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뭘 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게 있죠. 그게 뭐예요? 경건이에요, 경건. 우리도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경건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수 있고 찬송을 드릴 수 있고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내 삶과 모든 시간 가운데 마음속으로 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단 말이죠. 하나님은 그걸 보시고 나중에 뭘로 갚아요? 복으로 갚으시는데 아예 복의 뿌리를 바꾸시고 왕조를 바꿀 줄 믿습니다. 내가 그 자리에 앉게 할 줄 믿습니다. 믿음 없는 그를 쳐내고 내가 그 자리에 앉게 할 줄 믿습니다. 이 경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주님은 경건한 자를 그냥 두시지 않으시고 반드시 곧 복으로 갚으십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복이 가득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